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그 예장통합총회 목사 장로들이 현 시국에 대한 그 시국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며칠 전에 말이죠. 한국교회 총연합회, 한교총이죠. 한국교회 총연합회가 파주에 있는 그 일산 한소망교회에서 3.1절 기념 예배를 드리면서 말이죠. 한국교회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승복을 한다. 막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었고요. 또 그 CBS를 비롯해서 기독교 방송에서는 광화문의 대국본 세력, 애국운동이죠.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나 그 지역에서 지금 그 애국운동을 하는 세이브 코리아를 향해서 극우 집단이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했었는데요. 또 이런 가운데에서 또 그분들이 대국본 전광훈 목사님이나 세이브 코리아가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또 그 애국운동을 폄훼하는 듯한 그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지금 아무라든 이런 그 정치, 좌파의 정치 이런 그 탄압 속에서도 말이죠. 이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 대국본과 전광훈 목사님이 없었더라면은 우리나라는 그야말로 상당히 좌파적 정책으로 인해서 말이죠. 사회라든가 모든 나라 전체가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럴 때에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소위 이제 그 극우 극우 이야기하니까 말이죠. 한국교회가 극우라는 개념도 모르고 그냥 나쁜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 극우라는 것은 말이죠. 강력한 배타적 민족주의자들입니다. 우리 민족이 최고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러면 이제 인종차별주의자들, 이런 분들이 이제 소위 이제 극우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제 그 공산당을 말이죠. 목숨 걸고 공산당을 반대하는 사람들도 일종의 이제 극우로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페미니즘, 그 다음에는 성차별, 그리고 그 강력한 동성애 반대, 이런 사람들도 이제 극우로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주의를 이야기하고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말이죠. 남북한이 대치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공산당을 싫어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6.25 전쟁 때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공산당을 반대하지 않는다면은, 그러니까 간첩들이 많은 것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극우라고 이야기하면은 잘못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동성애를 반대한다고 해서 또 극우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성경에 반한 것이죠, 동성애는. 그리고 말이죠. 민노총이라든가 이런 단체는 많이 이제 폭력을 동반해서 그렇게 이제 그 시위를 많이 했었죠. 그런데 우리 대국본이나 광화문, 뭐 세이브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폭력 동원이 전혀 없습니다. 지난번에 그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불상사는 말이죠. 폭력이라기보다도 어느 외신 기자가 그랬죠.
저것은 말이죠, 모든 국민을 대표해서 대통령에 대한 구속을 항의한 것이다. 그렇게 이제 성격 규정을 했습니다. 자, 대국본가 전광훈 목사님 세이브 코리아가 말이죠, 많은 사람으로부터 의도적으로 이렇게 이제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예장통합총회에서 말이죠, 103회기 총회장을 지낸 김태영 정경총회장과 107회기 총회장을 지낸 이순창 총회장께서 주축이 되어서 1차로 말이죠, 예장통합 목사님 장로님들이 한 1400여 명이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김삼환 목사까지도 동참을 했는데요. 관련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기사 더 마하나임뉴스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이렇게 예장통합 소속 목사 장로 1420명 제1차 시국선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관련 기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내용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가 나라 사랑입니다. 둘째, 입법사법행정의 조속한 정상회복을 촉구합니다. 세 번째, 한국교회의 나라 사랑과 위기 극복 동참을 호소합니다. 이렇게 이제 소주제를 뽑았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수호가 되어야 된다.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입법사법행정의 조속한 정상회복을 촉구하는데 전부 다 지금 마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한국교회가 전부 나라 사랑과 위기 극복에 동참을 호소하는데, 이분이 이제 김태영 정경총회장이고 이분이 이순창 정경총회장인데요. 김삼환 목사도 동참했고 예장통합 소속 목사장로 1420명이 제1차 시국선언했는데 또 계속 2차, 3차 시국선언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보도 원문인데요. 직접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위에 일어났습니다. 탄핵정국 입법사법행정의 조속한 정상화 회복 촉구합니다. 나라의 위기마다 앞장섰던 한국교회의 동참을 호소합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소속 목사장로 시국선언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둡고 암울했던 이 땅의 선교사들과 한국교회는 학교와 병원 그리고 교회와 고아원 등을 통해 헌신적 구령운동과 섬김으로 조선의 백성들에게 희망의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나아가 일제강점기에도 목숨을 담보하며 신사참배 거부와 나라의 독립운동 선봉에 섰습니다. 해방 후 자유민주주의 토대의 대한민국의 건국과 민주화의 길에서도 기독교인들의 정치적 사회적 공헌의 다양한 헌신은 혁혁했습니다.
이러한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은 10위권의 경제대국과 더불어 혁신 및 기술 분야에서 세계 지식재산기구의 글로벌 혁신지수는 6위입니다. 국제사회에서의 위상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비상임 이사국으로서 G7 정상회의 연속 초청과 유엔 무역개발회의에서의 공식 선진국 인정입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됐다는 거죠. 또한 G20, OECD, DAC 등 주요 국제기구에서는 회원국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바탕 위에 세계로 확산되고 있는 K컬처는 대한민국을 더욱 자랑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대통령 탄핵과 대통령 대행 국무총리의 탄핵 등으로 이어지는 정치권의 극한 갈등과 분열의 상황으로 추락하면서 일그러져 가고 있습니다. 여야 정치권의 협치는 기대하기 힘든 지금의 시국 상황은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미래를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인격도 품격도 국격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에 풍전등화의 위기 앞에 묵묵히 기도하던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소속 한국교회 지도자들은 다음과 같은 1차 시국선언에 우리들의 각오와 결단을 천명합니다. 첫째, 우리는 오늘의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이 회복할 수 없는 지점에 도달한 것에 대해 빛과 소금의 책임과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 것을 먼저 가슴을 치며 회개한다. 둘째, 우리는 선교사들과 믿음의 선진들의 헌신으로 일구어온 나라 사랑 정신을 개성 발전시키지 못한 것을 통감하면서 이제라도 국가 위상을 정성화하는 데 앞장설 것을 선언한다. 셋째, 우리는 정치권 특히 입법부 국회의원들이 선량한 국민들에게까지 갈등과 분열의 양극화 바이러스를 전염시키고 있는 것에 대해 실망감을 숨길 수 없으며 모든 결정과 과정에 있어서 선출된 정치 지도자로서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언행과 결과를 도출해 줄 것을 촉구한다. 넷째, 우리는 입법부에 대해 선진들의 피와 땀으로 지켜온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근간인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시스템을 무너뜨리려는 그 어떤 의도나 입법을 적극 반대한다. 동성애와 차별금지법 등 소수의 인권보호라는 명분하에 교회의 보편적 활동과 성경적 가치관을 왜곡할 수 있는 역차별적 내용이 내포된 모든 입법에 반대함을 분명하게 선언한다.
자, 다섯째가 잘 안 보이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헌법재판소를 비롯한 사법부에 대해 나라의 위기를 초래한 심각한 여야의 정치권과 국민들의 양극화 여론에 깃대어 공정과 정의가 왜곡된 판단과 판결의 가능성을 우려하면서 개인의 이념을 떠나 헌법과 양심에 따라 직임을 감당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여섯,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기초가 되는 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과정 불신에 대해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입장을 분명하게 밝히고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여야 정치권도 선거 부정의 주장을 완전히 해소할 수 있는 혁명적 개선을 촉구한다. 일곱째, 우리는 한반도의 국제정세에 대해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분명하게 반대하면서 대한민국이 미국과 일본 등 우방 나라들과의 철저한 자유동맹을 우선으로 강화하여 국가 안보의 안전망을 확실하게 구축할 것을 촉구한다. 여덟 번째, 우리는 신문과 방송을 비롯한 다양한 언론 매체들에 대해 편향된 짜깁기 보도의 횡포와 예단을 하지 말고 국민의 공적 매체로서 공정하고 균형 있는 책임을 감당해 줄 것을 촉구한다. 아홉째, 우리는 한국교회와 성도들에 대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한국교회에 주어진 나라사랑 실천에 있어서 위기 극복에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촉구한다. 마지막 열 번째, 우리는 1천만 명의 한국 기독교인과 지도자들이 이웃사랑 생명가치 우선 환경보호를 실천하며 인권을 유린당한 북한 동포들을 위해 기도하며 북한 이탈 주민을 사랑으로 섬겨주실 것을 권고한다. 이렇게 해서 말이죠, 1420명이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예장통합소속 장로로서 말이죠, 이 성명서에 대해서 대환영을 하고 큰 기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오늘 3월 1일은 말이죠, 내일 모레죠. 우리가 이제 광화문에서 3.1절 이제 연합 집회를 하는데 말이죠, 많은 분들이 다 광화문으로 나와서 마음껏 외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찬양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그 세이브 코리아에서 서울에서 여의도에서 별도 집회를 하는데 이것은 한국교회를 분열시키는 아주 그러한 그 못된 행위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몰수이 전부 광화문으로 나와서 한국교회의 힘을 보여주고요. 북한의 김정은 그리고 종북주사파 반국가 세력들이 벌벌벌벌 떨 수 있도록 말이죠. 그리고 헌법재판관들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모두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명을 위해서 앞장서 주신 김태영 정경총회장님, 이순창 정경총회장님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